자, 이게 우리나라 거는 아닌데요.
네.
음주운전 사망사고 가해자한테 술을 판매한 술집이 피해자 유족한테 삼백오십육조 원을 변상하라는 판결이 나옵니다.
네. 우와.
그러니까 술 취한 사람한테 술을 술집에서 술, 술을 계속 제공하는 바람에 그 사람이 술 먹고 운전하다가 우리 가족을 치어서 사망하게 했으니까 그 친 운전자 이것도 나쁜 놈이지만 얘도 얘지만 그 얘한테 술을 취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파는 술집 여기를 상대로 소송 걸은 거예요.
네. 어, 어. 네. 어. 삼백오십육억이 아니고 조, 조, 조원이란 얘기죠?
삼백오십육 조예요, 조. 예, 삼백, 삼천십억 달러예요.
우와.
그러니까 약 삼백오십오조 팔천억입니다.
이거 평생 갚지도 못하겠네.
그 판결이 났어요. 그래서 이게 십일 일 날 씨엔엔 방송에 따르면 텍사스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네. 네.
어, 누에시스 카운티 법원 배심원단에서 음주운전 사망사고 가해자한테 술을 과다하게 파는 술집 저 사장한테 유족한테 삼천십 달러, 삼천십억 달러, 즉 말하면 우리 돈으로 따지면 삼백오십오조 팔천억을 저 배상하라는 판결이 떨어진 겁니다.
네. 네. 음. 와. 네. 네, 네. 근데 일단 저기 줄 능력은 안 되겠네요.
<laughs>
선술집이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문제죠.
예.
이 사실은, 어, 판결은 그렇게 났지만 그 술집이 내가 볼 때 삼백오십오조가 있겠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저, 이 주점은, 어, 저 술집 면허 유효 기간이 끝났대요.
네.
이천십구 년도에.
아, 그러면 뭐, 네.
그래서 문 닫았기 때문에 실제로 받을 가능성은 없어 보이지만 아마 이제 상징적으로 이걸 저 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 이게 말이 안 돼요. 아마 각하됐을 거예요.
말도 안 된다고 그랬겠죠.
우리나라는 아니, 술 파는 사람한테 민사소송 청구하는 게 어딨어 그러는데 이게 미국에 가능한데 미국 전체도 가능한 게 아니고 텍사스니까 가능해요.
음, 음, 음,
미국 텍사스 법은요, 주류 판매자가 술 파는 사람이 술에 취한 고객한테 계속 술을 요구하면 팔지 못하도록 거부하도록 그 명기돼 있어요.
네. 네. 음. 아, 만취 상태를 만들면 안 된다는 얘기네요.
예. 그러니까 그 텍사스에서는 술 떡된 사람이 자꾸 술 달라 그러면 술 팔으면 처벌받아요.
음,
그러니까 이 경우에도 떡이 된 사람한테 계속 술을 주어서 그 사람이 결국 음주운전해가지고 사람 죽였다 이 소리예요.
어, 네.
그러니까 책임져라 이거죠.
음,
예, 이거는 한번 시사하는 바가 있어요.
네.
이거 우리나라도 적정한 범위 내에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
근데 교수님 아시겠지만 이것도 징벌적 손해배상에 관련된 얘기인데 미국은 그 삼분의 이 정도의 주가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지 결론은. 음.
안 하는 주도 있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 징벌적 손해배상을 하는 주에서는 배상 액수, 대기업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돈을 물어주면서 다시 사고치지 마라 이런 개념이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에 그 화력발전소에서 삼 년 전에 돌아가신 그 젊은 노동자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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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사건 같은 경우에 제가 어떤 변호사하고 얘기 들었더니 정말로 그게 미국에서 그런 식으로 그 탄 들어가는데 사람이 그 팬벨트에 올라갔다 깔려서 끼어서 죽었다면 최소한 몇천억 정도의 소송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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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 심한 발전소가 문을 닫을 수도 있대요.
음.
미국에서는. 그게 왜 그러냐 그랬더니 사람 목숨에 무슨 가치가 있냐. 특히 사망사고 관련해 가지고 네가 네가 몇천억이든 몇백억이든 물어야 된다.
그렇죠. 그럼요.
이런 개념 갖고 이 사건도 교수님 사망사고잖아요.
음. 음. 그렇죠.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게 아마 그렇게 떨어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실제 배상을 하지 못하더라도 선언적으로 이렇게 이, 이 사람은 어떻게 갚겠어 이거를.
음. 음.
그죠? 술집 주인이.
실제로 운전자는 그 당시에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이육삼 퍼센트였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떡이 된 새끼예요.
아유, 완전 완전 떡- 완전 떡이 됐네, 완전 시루떡이네.
이 사람 그 텍사스주는 영 점 영팔 퍼센트부터 음주운전으로 단속하고, 예, 우리나라랑 비슷해요.
우리랑 비슷하네요, 교수님. 네, 상황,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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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나라 영 점 영오부터입니다. 영 점 영팔 퍼센트부터 단속을 하는데 영 점 이육삼이 나왔으면 떡 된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이 정도 만취된 사람한테 계속 술 파는 술집 주인 너 책임져라 이 소리예요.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원인을.
네, 네, 네,
인과관계를. 근데 이제 텍사스 법은 그게 명기가 돼 있으니까 만취자한테 술을 팔지 않도록 어, 명기돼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그 규정을 위반했기 때문에 민사소송에 의해서 처벌을, 아, 저, 그 관, 그 판결을 받은 거죠.
음, 네, 네. 아우, 교수님 영 점 이육상이면 이거 지가 운전하다 지가 도 죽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렇죠. 이게 음주운전하는 거는, 아, 그 지가 운전하다 돼지거나 말거나 그거, 그건 솔직히.
어, 어.
근데 멀쩡하게 지나가는 엉뚱한 사람 죽이니까 문제죠, 음주운전은.
근데 교수님 음주운전이요. 저 하나 마지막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왜 척결이 안 될까요, 교수님? 처벌이 약해서 그런가요?
처벌도 약하고요.
네.
우선 기본적으로 어떤 그 이 범죄에 대한 어떤 그 뭐라 그럴까, 자책감, 범죄에 대한 인식, 나쁜 거라는 인식 자체가 다른 범죄에 비해서 월등히 낮아요.
아, 이게 나쁜 나쁜 거다. 어, 어. 어. 그러니까 노상방뇨 이런 식으로 본다는 얘기죠.
한 잔 먹고 한 잔 먹고 할 수 있는 거지 뭐, 이런 인식들이 있는 거거든요.
어, 어. 아, 네.
근데 이거 음주운전은 살인행위예요, 간접적인.
그럼 누가 죽, 죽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 그 부분은 그 다음에 이제 왜 그런, 그 가장 큰 건 내가 볼 때 우리 사회가 음주에 관해서 지나치게 관대한 성향이에요.
네. 너무 간대요.
한 잔 먹어서 술 취해서 실수했지.
예.
사실은 이제 외국 같은 데는 술 취해서 실수하면 오히려 가, 가중처벌해요.
어, 외국에는요.
그렇잖아요. 원인에 있어서 자유로운 행위잖아.
어. 그렇죠. 자기가 통제할 수 있는데.
지가 아, 그 통제할 수 있는데 술 처먹고 사고 친 거니까 어떻게 보면 더 나쁜 걸로 간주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아, 술 먹었으니까 실수할 수 있지, 취해서 그런 거니까 취중에 뭐 취중 농담입니다 뭐 이지랄 하잖아요.
맞아. 네. 에이. 네.
이거 잘못된 거 이거.
<laughs> 맞아요. 예.
예, 우리 사회가 그거 바꿔야 돼요.
어,
술 먹고 운전하는 건 여러 사람 죽이는 겁니다, 그거.
교수님 말씀 다 맞으셔요. 네.